이공이사 고일 유월 통합과학모의고사 육 번 문제 풀이입니다. 그림은 단백질 X가 만들어질 때 단위체 A와 B가 결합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단백질의 단위체, 아미노산이죠. 어, A 아미노산, B 아미노산. 결합, 이 결합이 펩타이드 결합이죠. 그죠? 결합할 때 물 빠지죠. 탈수 축합, 탈수, 물이 빠지면서 축소해서 합쳐지죠. 탈수 축합. 그죠? 그래서 펩타이드 결합이 완성됩니다. 됐죠? 빠지는 건 물입니다. 됐죠? 한쪽 아미노산에서 카복시기, 자, 씨오오에이치. 됐죠? 한쪽 아미노산에서, 어, 아미노기, 그죠? 이렇게 엔에이치 투, 그죠? 괜찮죠? 거기서 물 빠지죠, 물. 자, 물 빠지면 오에이치 빠지고요. 여기서 H 한 개만 빠지죠? 왼쪽에 남는 게 씨오, 오른쪽에 남는 거 엔에이치, 그죠? 괜찮죠? 이 사이에 결합 하나 생기죠, 결합. 어, 요 결합이 펩타이드 결합. 한 줄입니다, 한 줄. 됐죠? 한 줄. 공유결합이죠, 일종의. 됐죠? 그렇게. 문제 없죠? 답체크합니다. 자, 기역번에 기역은 산소가 아니라 물. 틀렸고요. 니은번에 A, B 둘 다 아미노산. 맞고요. 디귿번에 단백질의 종류 하나 기억합시다. 아미노산의 숫자. 됐죠? 아미노산의 종류. 아미노산의 배열 순서에 따라서 단백질의 종류가 결정이 됩니다. 되겠죠? 맞는 말이죠? 답은 니은 디귿 오 번. 되겠죠? 이공이사 고일 유월 통합과학모의고사 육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의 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.